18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복 2차식 인수분해죠. 자, x의 4제곱 플러스 64y의 4제곱이죠. 저 앞에는 보자. 플러스 16x의 제곱 y의 제곱이 들어오겠죠. 그죠? 그래서 없는 거를 붙여줬으니까 다시 빼줘야 되겠네요. 16x의 제곱 y의 제곱 됐습니까? 그러면 앞에 것만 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8y제곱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xy의 전체 제곱 되겠죠. 합차 공식 쓰면 되겠네요. 그죠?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준다. 이렇게. 그럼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부터 줄게요. 이거부터 4xy 플러스 8y, 그 다음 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8y의 제곱. 요거랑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a는 이 a가 되겠죠. 이게 얼마다? A. 그죠? 그럼 b는 요거 b. A는 4, b는 8 되겠죠. 두 개 더해라. 4 더하기 8, 12가 되겠네요.